네, 안녕하세요. 소프입니다. 오늘은 파츠 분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보고요. 어, 기존에는 상체만 나와 있는 영상만 주구장창 올렸던 것 같은데, 오늘까지랑 한 번 더 이렇게 인트로 영상 몇 가지 올리는 걸로 해서 전체적인 그냥 개요를 한 번만 더 본다는 의미에서 어, 전체 파츠, 그 다음에 어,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어, 풀 샷을 한번 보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영상이 서론이 너무 길어지는데 어, 일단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이미지를 꺼내봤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조형을 마친 거거든요. 이게 버전 일 버전이에요. 버전 일 버전인데 블루데스티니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일 호, 이 호, 삼 호 세대가 있어요. 그래서 일 호기는 요런 뭐라고 하죠? 머신건을 쓰고, 이, 삼 호기는 이렇게 라이플형 무기를 쓰고, 지금 여기 헤드는 건담 헤드죠. 이 호기, 삼 호기형입니다. 일 호기 방패, 이 호기 방패, 삼 호기 방패 이렇게 돼 있고, 그 그냥 이렇게 주먹 쥐고 있는 손이랑 방패 쥐는 손, 그 다음에 라이플을 쥐는 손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이게 버전 일, 일 점 영인데 제가 이거를 실제로 이제 조형을 해 놓고, 아까 다리랑 다르게 이렇게 디테일 다 들어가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다 이렇게 디테일이 쫙쫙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출력을, 시출력을 사실은 했어요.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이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손조형을 하다가 쓰리디 모델로 넘어왔는데, 이게 손으로 많이 만져봤음에도 불구하고 화면에서 보는 거랑 실제 출력에서 보는 거랑 정말 달라요. 그래서 쓰리디로 조형을 배우신 분들이, 그러니까 쓰리디로만 조형을 배우신 분들이 뭔가 제품을 뽑아냈을 때 굉장히 이상한 느낌으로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손조형으로 많이 조형을 해보라고 권하는 입장이거든요. 사실은 손으로 많이 해보고 또 눈으로 많이 보고 어떤 감각을 익히고 나서 쓰리디로 넘어오면은 훨씬 그 능력치가 올라갑니다. 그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고수분들은. 그리고 이게 사실 쓰리디 툴이라는 것 자체도 뭐 손조형으로 할 때 칼이나 뭐 드릴이나 그 다음에 조각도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손조형을 보통 하는데, 이 지브러쉬라는 도구 자체가 그냥 그, 그 도구가 화면으로 옮겨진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으로 조형을 잘하는 사람이 쓰리디 조형도 잘합니다. 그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쓰리디 조형을 하시는 분들은, 입문을 하신 분들은 손조형도 병행을 해서 연습을 많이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일 점 영 버전에는 어떻게 파츠가 되어 있냐 하면, 이게 뒷모습, 여기 앞모습, 뒷모습도 여기 보면 아까 거랑은 다르게 이렇게 디테일들이 다 들어가 있죠. 굉장히 완성형에 가깝게 잘 만들어 놨는데, 짠! 아, 부품 정말 많네요. 제가 만들어 놓고도 이거 그 시제품을 뽑아서, 그러니까 목업을 뽑아 가지고 지금 조립을 해보고 있는데, 아, 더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사포질 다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참고로 이거는 제품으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한정판으로 나올 거예요. 어, 발매 장소는 당연히 라이센스 때문에 일본으로 가야 되겠죠. 아마 사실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아주 극소량만 풀 거기 때문에 드랍이라고 하죠. 한 열 개에서 많게는 스무 개 정도만 드랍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키트당 세 가지 버전이 들어가 있는 구성으로, 패키지 구성으로 갈 거고요. 한 놈만 사기 위한 구성도 생각은 해보고 있어요. 이게 사실 예전에 예약을 한번 받았던 건데 아직 제작이 안 돼가지고 뭐 여튼 그렇습니다. 아휴, 이거 언제 다 하냐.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지금 이제 여기 다리 수정하고 있던 부분들 새로이 만들어 보고, 팔도 지금 수정을 했죠. 그 다음에 백팩 여기 이 부분이 조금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밋밋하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도 좀 수정을 해서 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게 그냥 영상 조형하는 영상만 보더라도 그냥 그 지브러쉬를 통해서 조형하는 걸 힌트를 얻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할게요. 제가 뭐 본격적으로 뭐 튜토리얼 같은 거는 구체화해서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아, 너무 힘들거든요, 그런 거는. 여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오늘도 영상이 굉장히 쓸데없이 길었네요. 제가 다음부터는 짧게 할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따봉 부탁드립니다.